안녕하세요, 오늘입니다. 오늘 제가 옛날에 만든 건데, 만든 거를 보여줄 거예요. 제가 그 글라스 데코를 알거든요? 그 글라스 데코, 그거를 있거든요? 그게 있어요. 두 개나. 하나는 썬데코, 하나는 그 광고 막 하는 거, 글라스 데코 광고하는 거, 그거 똑같은 거, 막 붙이고 하는 거, 이거를 했는데, 했어요. 했는데요. 근데 어몽어스도 있어요. 근데 옛날에 하는 거 이거랑, 응? <laughs> 근데 봐봐요. 잠시만요. 여러분 안 보일 것 같아. 얘는 플라위. 언더테일 TV니까 플라위를 보여준 거예요. 언더테일 TV 아니었으면 플라위 안 보여줬을. 이거는 그거 그 플라위 그거 웃는 거 그거를 따라한 건데, 실수로 갑자기 돼가지고 갑자기 이상하게 돼가지고 이렇게만 만든 거예요. 어몽어스. 근데 여기서 연두가 인포예요. 연두가 인포. <laughs> 연두 인포. 그리고 얘 부엉이 어몽어스. 얘 봐봐요. 뭐야. 잠시만, 화면 안 나오나? 여기 초록이가 쿠로한, 보라색이 인포입니다. 그리고 얘랑 그 햄스터, 원래 곰돌이에요. 햄스터 아니에요, 곰돌이? 원래 곰돌이였는데 햄스터를 합니다. 햄스터는 햄스터랑 저랑 똑같고요. 이거 제가 오늘 만든 거예요. 오늘 만든 거. 멋지죠?
자, 이거 굳어야 하는데 굳었나 한번 만져볼게요. 굳었어요. 조금? 저거는 안에가 안 굳었어. 아직 안에가 안 굳었어요. 손에 묻었어. 휴지를 닦겠습니다. 묻었어. 이거 닦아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옛날에 만들었던 거 여기에 딱 다 놨어요. 짜잔. 짜잔. <laughs> 여기다가 다 놨어요. 자, 그리고 또 제가 옛날에 만든 거 하나 있습니다. 글라스 데코 빼고, 글라스 데코 빼고, 글라스 데코 말고 이거 만들었어요. 이걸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 치킨 먹방 할 때 그 언니, 세빈 언니, 저 언니랑 같이 치킨 먹고 만든 건데요. 제가 그냥 스티커를 그냥 붙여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선물해 준 겁니다. 응? 이거 왜 떨어진 거지? 이거는 그냥 당근이에요. 당근. 느낌은 좋아요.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알림.